소국장이 있고요.
여기 되게 유명한 그 소극장이에요.
와.
오.
여긴 제가 하루 종일 찍는 곳. 알맹이의 미분계수와 껍데기의 미분계수를 곱한다라는 느낌을.
네.
알맹이의 미분계수가 이라는 것은 아주 조금 x가 증가했을 때 그때 y가 증가하는 비율.
네. 네.
거기에서 이제 알맹이의 와 조금 갔을 때 세 배가 되는 변화율을 가져.
아 진짜
네네.
두 배 됐고 세 배 됐으면 여섯 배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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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이 얘기잖아.
네.
어, 되게 리얼하게 다 나오는구나.
다섯 시 삼십 분?
아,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나요?
오. 깔끔하네.
아. 깨끗합니다.
음, 깔끔하네요.
이런 것도 좀 농도 맞춰서 넣어요?
빨래 양은 몇 그램이면 아! 세제 양은 몇 그램.
아, 그렇지 않습니다.
아, 그렇지 않아요?
수학적이지 않네.
거의 주부기 때문에 딱 보면 압니다.
어.
어, 근데 이부자리 정리하는 건 역시 성공하신 분들의 특징.
좋은 루틴입니다.
안녕하세요. 또 만났나요? 오늘도 나는 당신을 향한 아, 다이어트 한약.
뭐야, 뭐야.
다이어트 한약.
네?
아침부터요?
어, 저게 너무 괴로워요. 아. 괴로운데 안 먹을 수가 없어요.
먹는 걸 좋아하니까.
땡기니까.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이. 어, 어, 저, 저, 어, 어떡해. 어, 저, 어, 저, 어, 저.
바로 드시네요. 바로 먹는.
정말 한 모금씩만 먹으니까 한 달 먹어요, 저 한 팩에.
아. 아.
근데 선생님 하체는 굉장히 말랐어요.
하체 되게 마르셨는데?
원래 살찐 사람들 특징이에요.
현무도 다리가 형편없잖아.
다리가 형편없죠. 아이고. 아이고.
아.
목이 많이 안 좋으시다.
뭐 진짜 안 좋으시다.
아유, 이거 어떡하냐. 이거
여섯 시도 안 됐어, 아직.
어, 뉴스.
뉴스 봐.
뉴스 그냥 틀어놓고 계속. 예. 아이고.
그러게.
뭐 하는 거야, 지금?
이거보다 좀 낮게 이렇게 간다라는 거지.
어?
그래프의 압축과 팽창.
아. 왜, 왜? 일어나서 문제를 푸는 거예요, 그럼?
얘 곧바로.
와.
음, A분의 파이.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 물어봐요. 아우, 선생님 정도 되면 수업 준비 안 해도 곧바로 나오지 않아요?
내 말이 구력이 쌓여서 그냥.
그러는데 매년 수능 기조도 바뀌어질 뿐더러 문제들을 보통 이렇게 사오거든요.
어.
공모도 하고 또 이렇게 집필진한테 받아오고 이러거든요.
아.
더 좋은 문제가 있으면 배열도 좀 바꾸고 이런 거 해야 되기 때문에 저것도 그러니까 지금 또 제목을 또 바꾼 거거든요.
어.
이런 식으로 계속 바꿔주니까 그거보다도 더 중요한 게 저도 매년 가르치면서 이 부분은 다르게 좀 가르쳐야 되겠다라는 그걸 쫙 보면서 검토하는 그런 시간들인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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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a분의 일이야 이게. 또 a분의 일, 이것도 a분의 일, 이것도 a분의 일.
수학 문제 푸는 거 재밌나 봐요.
너무 재밌죠.
아, 근데 목
아니, 목이 안 좋으실 수밖에
아니, 목이 아프시게
아프시겠다.
없네.
있네.
그러니까 저, 저 자세가 정말 안 좋대요.
안
네.
목 디스크에.
좋죠.
가장 안 좋은.
아니, 좀 이렇게 스트레칭이라도 하시지, 목 아프신데.
대단하다.
마이너스를 붙인 것이. 음.
빨래가 다 돌아갔어요.
빨래 할 동안 계속 수학 문제 푼 거네.
와.
나를 만지만 당신은 나를 무조건 무조건.
어, 뭐야?
다 똑같은 옷입니다.
어머, 왜요?
강의 촬영 때마다 입고 계시는 반팔 티 있는데요.
좋아하는 옷인가 보다.
명품이에요, 선생님?
아유, 아니에요.
선생님이 그 실험해 보신 결과 가장 세탁을 해도 목이 안 늘어났다고 해요. 한 번에 사실 때 그렇게 다 사오셨어요. 뭐 검정색은 한 삼백 장,
삼백 장?
예?
뭐 네이비색은 또 몇백 장, 뭐 이런, 이런 식으로.
어머.
Flex, flex. 어?
구천구백 원. 예.
왠지 저 티 입으면 수학 잘할 것 같아. 나 저 티 사야지.
단종 phobia 같은 게 있으시거든요.
단종 phobia요?
너무 마음에 드는 걸 찾았는데 다시 못하게 되는 거에 대한 공포감.
아.
너무 만족도가 높다 하는 그런 것들은 전부 다 사재기를 해놓으세요.
와.
똑같은 걸. 와인도?
와인
같은 거를.
아.
너무 마음에 들면 무조건 다 사놔요.
어.
아, 다 똑같은 스피커구나.
지금 조금 전에 봤던 스피커 다 단종됐어요.
안경도 선생님한테 제일 어울리는 걸 딱 찾으셔가지고 전 세계를 다 뒤져가지고 사두셨어요.
몇 개 있어요? 몇 개 있어요?
다섯 개 긁어왔어요. 나의 사랑, 특급 사랑이야. 내려갑시다.
뭐야?
내려갈게요.
어, 집이 층이 있어요?
나의 사랑.
와.
조건 무조건이야.
와, 새로운 세상.
아, 여기는 집은 아니고요. 이 건물 자체가 선생님의 회사예요.
아, 건물이구나.
건물이야, 건물.
지하 일 층에는 소극장이 있고요.
여기 되게 유명한 그 소극장이에요.
아. 전 여기서 다른 프로 녹화한 적도 있어요.
어머, 어머.
그다음에 일 층에는 스튜디오가 있습니다.
와.
오.
여긴 제가 하루 종일 찍는 곳.
사 층에는 수학 관련 직원분들.
너무 늦게 끝나고 너무 일찍 시작하면 무조건 여기서 자요.
이동 시간을 줄였구나. 완전히 시간이 아까우니까. 어.
이야.
어.
당신을 부르면
또?
또 문제 푸셔?
예, 예.
야.
아이, 세제곱 곱하기 열네 개에서 열네 배에서 보니까
이게 말이 돼?
이렇게 사셨나요? <laughs> 와, 진짜 거의 영이네.
신기하다.
이, 이, 이. 그러면 문제가 뭐냐면
날이 샜어. 해가 뜬 거죠?
와, 지금 몇 시간이에요, 아침부터.
아, 형태 팀장이다.
어, 팀장님이시다.
네.
이제 출근하시는 거죠?
네.
뭐야? 푸신 거예요?
이야, 대단하시다.
그러네.
야, 표정 똑같다.
아, 그럴 수밖에 없어. 아, 이게 직업인데요, 뭐. 우리들, 우리 자, 자연스러운 직업이죠, 뭐.
선생님 안녕하세요.
어, 왔어. 야, 그거를
네.
연쇄법칙이라는 거, 그거.
아, 예.
야, 그게 라이프니츠가.
와.
야, 그게 더 직관적이지 않아? 그냥 분수처럼 연산을 할 수 있다.
아, 네.
그러니까 그거 네가 지금 봐봐. 난, 난 너의 생각.
아, 그게 이제 내년도 교재에 반영했으면 하는 내용, 그런 거에 대한 회의였거든요. 뭐 수학 이 과목에서 구간별로 정의된 함수의 미분 가능성을 이런 이러한 방향으로 설명하면 더 좋지 않을까요?
어,
제안했던, 제안드렸던 거였고요.
그러니까 그거 네가 지금 봐봐.
네.
난, 난 너의 생각을 내가 그대로 표현해 볼게.
네. 네.
알맹이의 미분계수와 껍데기의 미분계수를 곱한다라는 느낌을, 알맹이의 미분계수가 이라는 것은 아주 조금 x가 증가했을 때 그때 y가 증가하는 비율.
네. 네. 네.
거기에서 이제 알맹이의 와 조금 갔을 때 세 배가 되는 변화를 가져.
아, 진짜.
네, 네.
두 배 됐고 세 배 됐으면 여섯 배잖아. 이 얘기잖아.
예, 예. 예, 맞아요. 네.
그러니까 너는 지금 아, 수학을 너무 알고 있는 애니까 그러면 애들 입장이 더군다나 문과 애들이면 그거가 더 안 와닿을 것 같기도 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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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요거는 제 이제 쌤이 했던 거랑 차이가 있는 게 좌미분계수는 여기 이제 분모가 있으니까 무조건 G prime A다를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예.
연속 조건 이런 거 얘기 안 하고. 그러니까 우미분계수가 G prime A기만 하면 된다 해서 그 두 가지 있다.
다른 언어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왜 연속 조건을 얘기해야 되는지를 하면 네가 조금 전에 얘기했었던 그 두 단계가 연속 조건이랑 표준이랑 두 개를 얘기하는 거 아니야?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연속이지 않으면 당연히 미분 가능하지 않다. 라는 건 당연히 시작하실 때 말씀하실 거니까 결론이 그냥 나온다 이거죠, 정의로만.
그러니까 뭐에 대해서 얘기한 건데 난 철저히 애들이 가장 이해가 쉬워야 하니까 이해를 안 하려고 준비하고 있는 애들도 이해가 되도록 만들어야 되는 거니까 그 내용에서 하는 얘기.
맞아요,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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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네.
아, 멋있다.
선생님은 어떻게 하면 애들한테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해줄까 고민을 되게 많이 하셔서요.
아.
오른쪽 함수를 분리를 시키면 여기까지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세요? 이해되죠? 지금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그걸 느낀다고 살다 보면
음.
와.
누구나 만점에 가능해. 더딜 수는 있어.
고맙다 진짜.
학생들이 사랑하면 끝난 거 아니에요? 진짜.
아, 지금까지 귀여우신 분들.
어, 그래요?
왜 왜?
좀 제가 너무 충격받은 일이 있어서.
왜, 왜, 왜?
그러니까 제가 이비에스 수업도 하거든요.
네.
거기에 선생님들 수학쌤이랑 같이 이렇게 다 이렇게 딱 한 잔씩 다 학교 선생님들이잖아요.
네.
딱 한 잔 하는데 너무 괴로워해가지고 선생님 왜 얘기해봐요? 우리 동갑 선생님이거든요. 그러니까 딱 하는 얘기가 하, 이번에 애들 수학여행인데 한, 한 애가 집안 형편이 너무 안 좋아서 내가 그냥 몰래 입금시켰는데 수학여행비 얘가 알면 얘기하고 할 걸 그랬나, 얘가 알면 또 너무 또 상처받을 수도 있는데
어. 어.
음.
어떡하지 이러고 있는 거예요.
아, 그 고민을.
네, 나 그거 딱 보고 정말 차원이 다른 고민을, 그러니까 나의 삶의 방식과 너무나 다른 느낌.
음.
진짜 선생님 같은 사람을 본 거잖아요.
아.
그래서 그런 사람이 선생님이다. 그래서 그 다음날 곧바로 학생들 현장 강의할 때 앞으로 나 절대로 선생님이라고 부르지 마라.
아이고.
근데 강사님 강사님 그러니까 너무 차가워요.
어.
그래서 좀 뭐가 좀 따뜻한 게 뭐가 있을까 하다가
아.
처음 배우는 애들한테 이과 애들은 너무 좋아할 것 같은데.
네네.
그러니까 일단은 그거를 애들이 알아야지만 그러니까 애들은 더 자극을 주기 너무 좋은 얘기.
네. 네, 네네. 네.
그런 용으로 너무 적합하다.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아이.
야.
분 단위로 쓰네, 시간을.
잠깐만. 맞아요, 맞아요. 돼요, 돼요. 네. 오늘 이백팔 번까지. 선생님이 쓰시는 가벼운 분필 있거든요.
아.
그다음에 또 없어서 안 되는 이제 골무하고.
손가락이 다 갈라져서 저 끼고 해야 돼요.
네.
그리고 항상 쓰시는 막대기 있거든요.
직선 움직여야 될 때 필요해요.
어.
예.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세요. 다 내려오셨나?
안녕하세요.
오, 표정 확 달라졌다. 우와.
진짜 아침 몇 시부터 푸신 거야.
그냥 이루어지는 게 아니구나. 야, 진짜.
오.
응?
빠밤, 빠밤.
아니?
선생님은 내려오시면 항상 이제 피아노를 치십니다.
어.
피아노 치는 거 워낙 좋아하시기도 하고요. 강의실에는 늘 그렇게 키보드가 있습니다. 루틴처럼 목도 푸시고 긴장감도 해소시키는 방편으로 쓰시는 것 같아요.
네가 행복하길 빌겠어.
와, 치면서.
오.
아, 근데 없는 시간 쪼개가지고 그것도 연습하시고.
그러니까 요거 딱 십 분 정도씩 강의와 강의 사이에.
음.
너무 좋아요. 진심의 음악에. 시작하겠습니다. 전 준비됐습니다.
네.